중랑의 가수, 중랑구 홍보대사 가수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셨네요. 어, 먼저 다음 곡 하기 전에 먼저 감사 인사 올릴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먼저 감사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류경기 구청장님 어디 계신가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영교, 박홍근 국회의원님 어디 계신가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리고 뭐, 뭐, 잠깐만. 그리고 조성현 의장님도 어디 앉아 계세요? 아이고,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그 다음에 우리 문화원장님이신 장순열 우리 원장님 어디 계신가요? 아이고, 원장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문화재단 이사장님이신 표재순 이사장님 어디 앉아 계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내년에도 오려면 이렇게 해야 돼. 우선 이렇게 귀한 자리에 이렇게 귀하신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우리 중랑을 위해서 정말 힘써주시는 분들이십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스 트롯 쓰리 보신 분들만 손 번쩍 들어볼까요? 우와, 중랑구 가수가 나온다 해서 다 보셨구나. 제가 이제 그 행사 첫 번째 행사는 아니고 두 번째 행사에 이제 우리 중랑 장미축제에 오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쁘죠? 아니요 하신 분 누구예요? 들었어? 이쁘죠? 감사합니다. 저도 중랑 주민으로서 장미축제에 얼마나 서고 싶을게요. 제가 이 중랑천에 항상 강아지랑 산책을 다닙니다. 근데 그렇게 항상 애원했던 우리 장미축제 이 큰 무대에 제가 이렇게 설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저 뒤에까지 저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다들 식사는 하고 오셨죠? 안 드셨어요? 안 드시면 안 되는데 오늘 재밌게 저랑 놀려면 든든하게 드시고 오셨어야 되는데, 그래도 젖먹던 힘까지 열심히 뽑아내서 열심히 저랑 놀 수 있겠죠? 그러면 다음 곡 준비한 곡을 제가 부를 텐데, 사실 첫 번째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곡을 불렀는데 사실 이 노래를 부를 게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다음 노래가 뭔지 확실히 할 수 있을까요? 다음 노래? 배 띄워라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배 띄워라라는 노래를 제가 부를 건데요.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노를 같이 저어주시면 굉장히 즐거운 노래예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안 하실 거예요? 그럼 갈게요, 그럼.
해주실 거죠? 자, 그럼 연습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올려라 여차 배를 띄워라. 아이고, 잘한다. 너무 잘해서 그냥 한 번만에 바로 부를게요. 배 띄워라! 띄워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